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. 이게 밀착이 이렇게 떨리지 말고 밀착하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고 상대방 계속 들어와. 이렇게. 왜냐면 이제 왜냐면 다리 들어와야지 띄우고 다리 띄우고 이쪽 넘기니까 이렇게. 그래서 딱 이렇게 밀착해 놓고 이거, 이거 치웠어. 또 들어와 계속. 들어오면 이렇게 이렇게 받아. 이렇게, 이렇게 덤벨처럼 받아. 이렇게. 이게 덤벨처럼 받고 왼손을 이 팔뚝을 이, 이 발등, 이 발가락 끝부분에 대요 이렇게. 그리고 오른손은 여기 보세요. 뒤꿈치 바로 밑에 있는 발목에 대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다음에 엄지손가락 다 둘 다 하늘 보고 있어요. 둘 다 이렇게. 그렇죠? 둘 다 하늘 보고 있고 엄지손가락 붙여요. 그다음 손바닥끼리 만나면 돼 이렇게. 이렇게. 그다음 왼손은 누르고 왼손 팔뚝은 누르고 오른손은 들어 올려 이렇게. 이렇게. 이거 누르고 들어 올리고. 다시 치웠는데 들어오면 받아. 그다음 이 밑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받으면 돼. <laughs> 이렇게. 다시.